저희는 지금 프라하 맛집에 왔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헉, 기다려야 돼?
Waiting 있어.
Waiting이야?
맛집 어떻게?
저희는 지금 waiting을 해야 된다 해서 지금 15분, 20분 정도 기다리겠습니다. 여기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알바하고 싶을 정도로.
예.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음식이 나왔습니다. 맛있게 먹어볼게요. 드셔도 돼요. 드셔도 돼요. 완전 드셔도 돼요. 아 맛있겠다. 이게 스테이크, 이것이 BBQ rib, 감자. 먹어보겠습니다. 네, 먹어볼게요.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근데 왜 다들 짜다고 하는지는 알 것 같아요.
이거 너가 먹는 건가?
짜요.
짜?
짜.
고기가?
근데 맛있어요.
간장은 먹어야 돼.
맛있다.
짠 한번 하자.
짜잔.
짠. 까부시나. 이거 뭔데? 받아놓는 걸로 할게요.
이거 립.
헬스장이들이.
아, 대맛있어.
개맛있어.
와.
그 정도라고?
와.
그 정도라고? 나 기대야.
약간 돼지갈비 느낌?
진짜 여기서 돼지갈비를 느낀다 이거네.
약간 뭔지 알지? 저는 지금 5층 클럽에 가려고 줄을 서러 왔는데요. 줄이 길어요. 시각은 새벽 1시.
감사합니다.
후기 좀 부탁드려요. 저희 후기 먹고 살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이거 먹기가 잘해. 왜냐면 술 취해야 놀 수 있으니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프라하 여행 2일차고요. 어제는 저녁에 도착해서 관광을 못해서 오늘 시작했는데 일요일이라 그런 건지 관광지라 그런 건지 사람이 진짜 너무 많아요. 여기를 일단 잠깐 보여드릴게요. 짜잔! 예쁘죠?
비누방울이다.
다 예뻐. 어디 어디? 헐, 보러 가자. 앞에 비눗방울 하고 있어서 보러 갈게요. 자, 여러분, 저희는 지금 프라하성 가는 길에 천문시계 탑을 발견했는데요. 사람이 진짜 많아요. 이렇게 다. 그리고 여기가 천문시계 탑. 공사가 얼마 전에 끝나가지고 저희는 다행히 볼 수 있었어요. 여러분, 저는 프라하의 명물이라 해야 되나? 뚜루들로 굴뚝빵을 사 먹어봤어요. 저는 오리지널로 골랐고 이거 가격은 60코루나라서 한국 돈으로 3,000원 정도입니다.
39. 아,
응, 60. 응.
어디가, 어디가?
응. 이거는 맛있네. 제일 기본 먹었는데 초코 먹어서도 맛있었을 수 있겠다.
응, 맞아.
응. 맛있다. 여러분, 저기가 바로 그 유명한 까를교랍니다. 저희는 까를교 통해서 건너오진 않았고요. 어쩌다 보니까 바로 옆 다리가 까를교네요. 저희는 투어 신청을 해놔가지고 아마 그때 잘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멀리서 지켜보겠습니다. 짜잔! 너무 예뻐요. 딱히 어디 전망대가 있진 않은데 걷다 보면 그냥 계속 예뻐요. 빨간 지붕 프라하의 상징인데 너무 예쁘네요.
여러분, 여기가 프라하 성보다 유명하다는 프라하성 스타벅스입니다. <laughs> 이렇게 대놓고 문을 만들어 놓으셔가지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10코로나면 얼마? 10코로나면 얼마?
짜잔.
괜찮게 나오네. 예쁜데?
빛을 받아. 비보르니. 아, 참고로 이 옷은 <laughs>
슬픈 역사가
여기가 이렇게 더울 줄 모르고 얇은 옷을 하나도 안 가져와가지고 H&M에서 샀습니다. 짜잔!
별론데? 왜 이렇게 못생겼어?
그래도 10,000원 주고 샀어요. 나름 개이득. 비싸니까 싼 걸로 고르느라고 골랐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사진이 잘 받아 옷이. 이게 그리고 벤티 사이즈 제일 큰 건데 한국 돈으로 4,500원이었어요.
4,500원.
저렴하지. 저는 계획을 항상 이제 넘어가기 전에 짜거든요. 그래서 지금 짜야 돼요. 지금 짜고 작전을 짜고 빨래 맡겨놔서 빨래 찾고 그다음에 학교 과제가 내일까지여서 과제하고 저녁에 떡볶이 파티 있거든요.
아, 맞아.
숙소에서 그거 하고 수도원 맥주 먹을 수 있으면 먹고 싶어요.
그 숙소 사람들이랑 가든지
같이 가면 좋을 것 같아. 진짜 맛있대요. 진짜 진짜 너무 기대된다고.
포장을 하고 싶었대.
그 정도래요. 그냥 엄청 놀랬대요. 근데 어제도 식당에서 먹은 맥주였는데도 진짜 맛있었어.
맞아.
왜 맥주가 맛있다고 하는지는 알 것 같은데 수도 맥주를 경험하고 오겠습니다.
조심하자.
조심하자. 아, 여러분, 저희가 지금 드디어 까르르 앞에 왔는데 사실 여기서 진짜 너무 사람도 많고 소매치기 당할까봐 제일 긴장되는 순간이라서 까르르 들어가기 전에 영상을 찍고 지금 까르르를 건너가겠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 지금 저기 젤라또, 아니 저 굴뚝빵집.
어디?
진짜 사람이 너무, 아니 차가 여기로 온다.
대만 왜 오는지.
저거
사람 진짜 많아요. 까르르 다 건너고, 예, 엄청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여기 조심하자.
너무 사람이 많아서.
사람이 너무.
맛있을 것 같지 않아? 뒤에 거는 뭔 말인지 모르겠거든. 약간 무화과 같이 생겼는데 한번 먹어볼게.
음.
새로운 거 도전 정신이 필요하거든요.
와, 커피 개 맛있어.
괜찮아? Thank you. 짜라잔. 리코타 and figs 맛. 무슨 맛인지 모르겠는데 먹어볼게요.
맛있어? 무슨 맛인데?
이게 한국에서 먹어본 맛이 아니다. 언니는 그냥 쿠키? 아는?
근데 약간 카라멜이랑 쿠키랑 막 섞인 느낌. 이걸 쿠키가 씹혀.
난 치즈 맛은 살짝 나고 그냥 맛있는 <laughs> 맛이에요. 이 맛을 꼭 먹어보시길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어? 아, 손이 미끌렸어요? 원래 샴페인 이런 맛으로 먹는 거잖아요. 손 씻었어요.
안 먹어.
손 씻었어요.
여기까지.
그래서 연화 지금 원하는 게 뭐라고?
마지막 한 잔 마실게.
보드카 너 다 마실 거야? 진짜 다 마실 거야?
이상하다, 난 너무 행복한데 이상하다, 난 웃고 있긴 한데 자꾸만 난 매일 널 봐도 너무 두려워. 너 때문에 변해버린 내가 다시 혼자 될까봐.